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별도 SNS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쿠콘이라는 이름이 특이한 회사에 대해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업체는 데이터를 플랫폼화해서 이걸 갖고 돈을 버는 회사입니다. 데이터 서비스와 payment 서비스들을 제공해주면서 거기서 돈을 버는 거죠. 이 보시게 되면 크게 데이터 서비스와 payment 서비스라고 두 개 사업을 하고 있는데, 그 데이터 사업이 바로 개인 데이터 API, 기업 데이터 API 같은, API라는 건 Application Programming Interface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보험이든 카드든 뭐 어떤 은행 거래에서 대출이든 이런 다양한 상품들을 디지털 공간에서 할 때 그 디지털 공간에서 이런 금융 거래를 신뢰할 수 있게 할 수 있도록 해주는 프로그램을 말하는 겁니다. 이 프로그램들을 개인들에 관련된 금융 서비스면 개인 데이터 API가 되고, 기업들에 대한 기업 금융에 대한 데이터면 기업 데이터 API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데이터들을 사업화, 데이터들을 그 빅데이터에서 만들면 이게 자체가 돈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그 데이터들을 이용해서 payment, 어떠한 거래가 일어났을 때 그 결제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진 결제라는 것을 그러니까 보여주는 그 간편결제 API나 전자금융 API 같은, 여기서도 이러한 뭐 대표적으로 계좌의 간편결제나 ATM 입출금이나 여기에서 정상적인 온라인 거래라는 것을 이 회사가 이제 payment 서비스라는 걸 통해서 보증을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보증한다기보다는 이거를 이런 거래가 온라인에서 벌어질 수 있도록 완성시켜주는 그런 프로그램, 그게 이제 API라는 것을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융회사든 개인이든 이러한 디지털에서 온라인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쿠콘의 이 API를 거쳐서 어떤 거래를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때마다 건건이 이제 수수료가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쿠콘의 비즈니스 맵은 크게 데이터 서비스와 payment 서비스, 그리고 potential biz 가지고 여기서 발생하는 my data 같은 이 새로운 이제 빅데이터가 만들어지면서 개인들이 만들어내는 이런 데이터들이 돈이 되는 시대가 온 것이죠. 그러니까 새롭게 열리는 시장입니다. 이런 쪽에 이제 쿠콘이 돈을 벌고 있는 것이죠. 특히서 그냥 쉽게 말하면 디지털 온라인 거래를 통해서 이런 거래가 발생할 때마다 수수료를 챙기는 회사라고 보면 되죠. 그래가지고 이게 기존의 금융 밴에서 이게 더 확장된 개념입니다. 금융망, 그러니까 은행들의 금융망 내부에서만 이루어지던 것들이 은행 이외에 일반 상점이든 일반 무슨 음식점이든 이런 데서 벌어지는 일, 개인들의 거래와 이런 금융 전산망을 연결시켜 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데이터 서비스라는 거, payment 서비스라는 이 개념을 머리에 집어넣어야만, 이게 이제 온라인에서 벌어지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실제로 오프라인에서 하고 있는 행위들을 온라인에서 가져가서 이러한 비대면 거래에서의 이러한 그 거래를 신뢰 있게 만들어주는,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게 좀 이해하기는 좀 어렵긴 하지만 실제로 우리가 매일매일 사용하고 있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요번 상반기 중에 보면 매출 외형도 나름대로 꾸준히 성장하고 있고, 그리고 이거는 포괄손익계산서를 보면 더더욱 명확하게 나오는데요. 매출 순이익은 385억에서 345억으로 일부 줄어든 것은 경기 침체 때문에 이러한 그 거래 자체가 절대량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요. 그리고 왜냐면 상반기라는 특수한 시기를 아셔야 됩니다. 우리가 돌이켜보면 벌써 이제 잊어버리신 분도 많겠지만 상반기는 우리나라는 지난해 12월 3일 날 윤석열의 그러니까 불법 비상계엄 때문에 이게 내란행위죠. 이런 것 때문에 또 이 상반기 중에 불안한 심리의 소비가 굉장히 급격하게 얼어붙었습니다. 특히 이제 12월 말에 그때 그 제주항공 그 사고도 나면서 이런 해외여행이나 이런 수요도 확 줄게 됐고, 그러면서 이제 사회 전반적으로 좀 자숙한다고 그럴까요? 좀 긴장하고 그렇게 이제 그 소비가 굉장히 위축되어 버린 그런 시기입니다. 그런 특별한 시기이기 때문에 매출 외형 자체가 줄어들게 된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영업이익은 78억에서 90억으로 늘어났고 당기순이익은 61억에서 200억으로 늘어났는데, 이게 이제 그 이런 보면 금융수익에서 이런 오류가 좀 튀는 그런 숫자가 좀 나오긴 했죠. 이게 이제 지난 2분기 때 그 145억이 발생하면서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이 전체적인 흐름에서 왜곡을 좀 갖고 온 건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포괄손익, 이 쿠콘의 이 실적에서는 이러한 일이 벌어질 수 있는 회사라는 것이죠. 그리고 보시게 되면 최대주주는 위피엔씨라는 회사인데 이 회사가 23.71% 갖고 있고 이 회사 대표 김종현 씨가 3.74%, 그다음에 그 자사주로 1.53%를 갖고 있습니다. 요번에 이제 쿠콘 같은 경우는 주주 친화적 정책을 이제 지난 1분기 때 벌써 내놨죠. 주주 환원을 더 강화하겠다. 왜냐면 돈을 이제 벌기 시작하는데 벌기 시작하면서 곧바로 주주들에게 환원을 강화하겠다는 겁니다. 2024년 배당금 50%를 증액을 했고, 즉 고배당을 하겠다고 이제 얘기를 한 것이죠. 근데 이게 돈을 잘 벌면 잘 벌수록 고배당은 주주들에게 확실하게 이익이 됩니다. 특히 연말로 갈수록 고배당을 노리는 배당주 펀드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하반기 때 실적이, 그러니까 주가가 더 좋을 수가 있는 것이죠. 여기다가 전년도 영업이익의 일정 부분 10%에서 20% 정도를 자사주를 매입을 하고 그중에서 일부를 소각을 할 거라고 합니다. 이게 자사주를 매입하는 것에서 끝나면 이거는 언젠가 다시 한번 시장에 나올 매물이기 때문에 잠재 매물이 돼요.
주가가 오르는데 발목을 잡는 요인이 됩니다. 하지만 이 부분을 소각을 통해서 없애버리면 그만큼 절대적으로 전체 주식 총수가 줄어들기 때문에 주당 가치는 올라가게 되는 결과를 가져오죠. 그래서 지금 정부에서도 상법 개정을 통해서 자사주 취득과 함께 의무적으로 소각을 하도록 하는 법을 내놓고 있는 겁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분기 실적을 발표할 때 분기 실적이 좋게 나오면 자사주 취득과 함께 소각을 발표해버려요. 그만큼 전체적으로 전체 주식수를 줄여버리기 때문에 그 회사에 투자하고 있는 기존 주주들은 자기가 갖고 있는 주식 가치가 그 회사의 노력에 의해서 그 자사주 취득과 소각이라는 노력에 의해서 주식 가치가 올라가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하면 솔직히 주주 입장에서는 그 회사 경영이 제대로 잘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뿐만 아니라 다양하게 주주 환원 정책들을 내놓고 있어서, 그리고 이 쿠콘은 나름대로 매 분기마다 실적을 발표하는 그 중소기업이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IR 활동을 잘하는 회사입니다. 그만큼 시장에 신뢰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 상반기 실적을 데이터 부분에 대해서 하반기에 대해서는 이제 AI 빅데이터를 이용한 상품들을 다양하게 내놓고, 또 한편으로 이제 그 마이데이터라는 새로 나온 이제 새로운 시장이죠. 새로운 시장에 대해서도 대비를 하면서 이 신규 시장에 대한 그 적응을, 그러니까 대응을 잘해가고 있다는 것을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payment 부분에서는 이제 말 그대로 이제 그 이 글로벌 payment 플랫폼인들인 중국의 유니온페이나 위챗페이 이런 것들을 하고, 12월 달에 네이버에서 이번에 좀 이슈가 된 것이 그 네이버와 두나무가 네이버 파이낸셜하고 두나무가 주식 스왑을 통해서 이 두나무가 어떻게 보면 그 네이버의 100% 자회사가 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아니라 100% 자회사가 되는 것이죠. 100% 자회사 되고 그 두나무가 갖고 있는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해서 네이버 페이먼트에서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 진출하겠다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네이버 페이먼트는 단번에 원화 스테이블 코인의 가장 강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강자인 이 네이버와도 제휴를 강화해서 이쪽에다가도 API 서비스들을 제공하겠다는 거죠. 이 목표가 그렇게 되면 말 그대로 새로 열리는 원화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선점하는 네이버 페이먼트와 이 쿠콘은 같이 가는 파트너가 됩니다. 이런 부분이 시장에서 굉장히 이슈가 되고 투자자로서 긍정적인 시각을 보는 거죠. 그리고 이 새로 열리게 되는 시장을 선점하는 효과를 누리기 때문에 쿠콘의 실적도 jump up을 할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이제 쿠콘이 이미 스테이블 코인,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아닙니다. 이거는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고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이용한 간편결제 서비스를 런칭했습니다. 그만큼 원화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 대한 대응을 하고 있다는 것이고, 이 부분은 곧바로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법제화되면 여기를 이제 사업할 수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최근 들어서 이제 외국인 그 투자자들의 지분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지금 큰 원반을 그리면서 다시 상승하고 있습니다.
상반기는 좀 미미했지만 하반기로 갈수록 점점 주가의 상승폭이 크죠. 그리고 이미 요번 2분기 실적 기준으로 봤을 때 적정 주가 58,000원 정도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현재 주가는 현저하게 저평가되어 있는 것이고, 이런 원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법제화나 이런 불확실한 부분들이 정리가 되면서 쿠콘에 대한 이 투자자들의 신뢰가 다시 또 살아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름대로 쿠콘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자사주 취득과 소각이나 고배당 정책을 펴면서 주주환원을 강화하고 있기 때문에 쿠콘의 그 기업 가치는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특히 그리고 쿠콘은 내수시장을 기반으로 하는 회사입니다. 트럼프의 관세나 이런 문제 때문에 다른 제조업들이 죽을 때 이 쿠콘이 하나의 도피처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이런 부분을 잘 보시면서 접근하시면 충분히 좋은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